우리가 이걸로 만들어 놓은 게 만약에 가정에서 뭐 안드로이드 플랫폼에서 동작을 하거나 아니면 iOS 플랫폼에서 동작하거나 우리가 만든 앱은 예, 이렇게 될 거예요. 예, 그런데 cross platform을 목적으로 하는 framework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앞부분에 설명했던 web app 방식인 Ionic도 있고요. 그 다음에 React Native도 있고요. 그 다음 플러터도 있고요. 근데 다른 어떤 cross platform과 플러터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자, 예, 실습을 위해서 lib의 디렉토리를 만들도록 하죠. 예, 디렉토리명 ch22 예, underbar e underbar message. 자, 그리고 만들어져 있는 폴더에 다트 파일을 만듭니다. 예, 그래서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만들죠. 제일 먼저 다트 쪽 코드를 먼저 작성을 할게요. 예, 그래서 import부터 받겠습니다. 예, async, 예, 그 다음에 import, 예, material 쪽, 예, 받고요. 예, 그 다음 import, 서비스 쪽 받겠습니다. 메인 함수 만들죠. 자, 이러면 myapp이다라고 하는 위젯 클래스, 예, stateless widget을 만들어주고요. build 함수 정의합니다. 예, material app return 시키고요. 예, 그 다음에 테마 설정하죠. 예, 그리고 홈은 예, 이런 이름의 위젯을 쓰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이름의 위젯이 좀 선언이 돼 있어야 되겠죠. 예, 밑에다 바로 선언합니다. 예, stateful로 만들겠습니다. 예, 플랫폼이랑 연동하면서 주고받았던 데이터를 화면에 찍기 위해서 예, stateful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create state. 예, 이 정도의 이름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state 클래스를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클래스.
상태 변수를 좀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두 문자열의 상태 변수 값이 바뀌면 화면이 갱신된다라는 가정이고요. Result message다라고 하는 변수에 저장되는 문자열은 다트가 플랫폼에 뭔가 데이터를 보내고 예, 그거에 의해서 플랫폼 쪽에서 업무가 진행된 다음에 넘어온 결과 데이터. 그 다음에 receive message는 다트 입장에서 가만히 있는데 예, 플랫폼 쪽에서 예, 먼저 뭔가 데이터를 넘겼을 때 그 데이터를 받기 위한 예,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런 이유 때문에 선언한 거가 되겠고요. 밑에다가 버튼을 하나 제공할 거고 버튼 눌렀을 때 플랫폼과 연동을 해볼 거예요. 그때 버튼 눌렀을 때 call돼야 되는 개발자 함수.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서 퓨처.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는 플랫폼과 연동하기 위한 채널을 준비해줘야 되겠네요. BasicMessageChannel로. 예, 그래서 지금 테스트가 메시지 채널이죠. 예, 주고받는 데이터 타입, 뭐 string. 중요한 게 이제 이게 name이죠. 이게 채널의 이름이고 개발자 임의의 문자열인데 플랫폼과 동일한 문자열이어야 되죠. 예, 그래서 저는 my 예, message channel 예, 이 이름으로 쓸 거고요. 기본적으로는 바이트 채널인데 이거를 코덱을 통해서 이제 문자열로 변형이 되죠. 예, 그때 사용할 코덱, 예, string codec. 예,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플랫폼의 이 채널을 통해서 데이터를 날려보겠습니다. 예, 구분하기 위해서 그냥 날리는 데이터는 이런 문자를 쓸 거예요. 예, 그래서 이 send 함수에 의해서 플랫폼에 문자열이 전달이 될 거고요. 그럼 플랫폼은 동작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결과값이 넘어왔을 때 결과값을 result에 받겠다. 예, 이런 의도예요. 그럼 결과값이 전달이 됐어요. 화면 갱신하기 위해서. 예, 이런 식으로 써주죠. 그 다음에 다트 입장에서 가만히 있는데 플랫폼 쪽에서 먼저 데이터를 날릴 수도 있죠. 예, 그거를 받기 위해서 handler를 등록해요. set message handler.
자, 이런 정도로 준비해 주고요. 이 함수가 call됐다라고 하는 거는 플랫폼 쪽에서 다트의 메시지가 전달이 됐다는 겁니다. 화면 갱신만 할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receive message에다가 담아줘요. 플랫폼에서 전달한 문자를. 예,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플랫폼에다가 결과 데이터. 예, 그래서 return. 이 문자열은 플랫폼에서 결과로 전달되는 구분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쓸게요. 자, 이렇게 해놨으면은 이제 화면을 좀 구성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build 함수. 예, scaffold. 예, app bar. 예, 이 정도의 타이틀 문자를 쓰도록 하고요. Body. 예, 컨테이너. 예, 임의의 칼라 하나 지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child의 센터 쓸 거고요. 센터 안에 column 나열 시킬 거고요. Column 쓸 거고. 예, 그 다음에 children에 쭉 나열을 하죠. 문자열로 확인하기 위한 거니까 이제 텍스트 위젯. 예, 그래서 result message 한번 찍어주고요. 예, 스타일 적용하죠. 예, 폰트 사이즈 20 정도 적용해주고요. 예, font weight bold 지정해줍니다. 예, 그리고 문자를 하나 더 찍기 위해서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붙여주고요. 예, 이번에는 예, receive message. 예, 그래서 찍는 것도 receive message를 찍어줍니다. 위에 있는 함수가 call돼야지 테스트가 되죠. 예, 그걸 위해서 버튼 예, 준비를 해줘요. 예, 버튼의 문자열 텍스트로 하죠.
예, 그리고 버튼이 눌렸을 때 우리가 준비했던 함수를 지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트 쪽의 코드는 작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 다트 코드랑 연동할 수 있는 native 코드가 작성이 돼야 되는데요. 만약에 윈도우 컴퓨터에서 작성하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까지는 테스트가 됩니다. 예, 그런데 iOS는 테스트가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iOS 테스트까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예, 맥북에서 촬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안드로이드부터 먼저 해보죠. 여기에 보시면 안드로이드 폴더가 있고요. 앱이라는 폴더가 있고요. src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이 있고 코틀린. 여기에 main activity가 이 우리 앱의 안드로이드의 코드죠. 예, 그런데 여기서 직접 작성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현재 이 프로젝트가 플러터 프로젝트로 열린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안드로이드의 기본적인 게 연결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혀 우리가 타이핑을 하지 않았고 에러가 날 수 없는 코드인데 빨간색으로 나왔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직접 타이핑해도 되긴 되지만 사실 이렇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타이핑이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예, 뭐 코드 어시스트 기능이라든가 tool적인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서. 예, 그래서 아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이 코드를 안드로이드 프로젝트로 별도로 열어서, 별도의 창에서 열어서 작업하는 게 좀 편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에 보시면 Open Edit in Android Studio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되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새로운 창이 뜰 거고요. 안드로이드 프로젝트에서 이 코드가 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코드 작성하듯이 좀 쉽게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처음 눌렀을 때는 예, 안드로이드 프로젝트가 처음 오픈된다라고 하면 많은 것들이 다운로드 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어쨌든 저는 한번 눌러볼게요. 예, 눌러줘요. 예, 여러분 이제 새 창에서 요거는 이 창은 닫으면 안 되니까 예, New Window에서 작업하겠다. 예, 그래서 한번 열어줍니다. 예, 저는 일전에 한번 연 적이 있어서 좀 빠르게 뜰 것 같은데 예, 이런 식으로 새 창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새 창이 떴죠. 여기에다가 이제 플러터랑 연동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configure Flutter Engine override 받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예, 다트는 예, 다트 쪽은 메시지 채널, 뭐 method 채널 구분해서 파일을 구분할 건데 연동하기 위한 native 코드는 이제 동일 파일 내에서 작성이 되죠. 그래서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작성하는 거는 메시지 채널 쪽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작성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구분하기 위해서 주석을 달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채널을 먼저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다트랑 연동하기 위한 채널, 채널명이 동일해야 됩니다. 대소문자까지. 자, 이런 식으로 채널을 준비하고 코덱 등록하죠. 자, 이러면 이제 채널이 하나 준비됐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다트 쪽에서 넘기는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 채널에다가 handler를 등록합니다. 그래서 set handler 등록을 해줘요. 그래서 첫 번째 매개 변수가 다트가 넘기는 문자열이고요. 그 다음에 reply 두 번째 매개 변수로 결과를 넘길 수가 있어요. 제대로 받았는지 로그로 확인할 겁니다. 예, 그래서 뭐 로그, 안드로이드 util 밑에 있는 로그, 점, 예, d. 예, 그래서 다트 쪽에서 넘긴 거를 그대로 한번 찍어 볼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플랫폼을 제대로 받았는지, 그 다음에 바로 reply 시켜보죠. 예, 원래는 이제 여기서 멋진 업무가 진행된 다음에 reply 해야 되는데 저희들은 이제 테스트를 위해서 그래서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reply from android다. 예, 이런 문자를 reply 하고요. 예, 그 다음 요거는 이제 가만히 있다가 다트 쪽에 메시지를 받았을 때죠. 예, 그리고 다시 다트에게 데이터를 날려보겠습니다. 바로 밑에다 작성할 건데 원래대로라고 하면 받는 애 따로, 그 다음에 보내는 순간 따로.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근데 저희들은 이제 테스트 용이성을 위해서 예, 한번 받고 다시 자기가 한번 메시지를 날려보는 식으로 예, 한번 해볼 겁니다. 예, 그래서 채널 점 send. 예, 그래서 이렇게 보내보죠. Hello from Android. 예, 그러면 요 문자열이 넘어갔을 거고요. 다트 쪽에서 이거를 reply 시켰을 거예요. 그게 이제 이쪽으로 전달이 되죠. 그래서 reply. 예, 그래서 받은 결과값도 한번 찍어줘요. 자, 이런 식으로 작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이 완료가 됐으면 지금 저희가 안드로이드를 안드로이드 프로젝트에서 작성을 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예, 플러터 프로젝트가 들어가 있던 예, 플러터 프로젝트가 들어가 있던 창으로 바꾸죠. 예, 그래서 예, 창을 바꿔치기를 했는데요. 예, 창을 바꿔치기 했는데. 우리가 예, 새로운 창에서 안드로이드 프로젝트로 열어서 타이핑했던 게 그대로 들어오긴 들어오죠. 들어오죠. 뭐 일단은 뭐 닫아줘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한번 돌려볼게요. 다트 준비되어 있고, 예, 안드로이드 쪽 준비되어 있고, 예, 그러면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에서 이 앱을 한번 돌려주면 됩니다. 실행시켜 볼게요. 자, 첫 화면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직 이 안드로이드랑 연동을 안 해서. 예, 그런데 이 버튼 눌렀을 때 안드로이드랑 연동을 하겠죠. 예, 한번 눌러볼게요. 잘 나오네요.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 쪽에 결과값으로 받은 문자를 받아서 찍었고요. 그 다음에 가만히 있는데 안드로이드 쪽에서 이 문자를 전달했고요. 그 다음에 로그를 보면은 안드로이드 플랫폼 쪽에 로그도 보여요. 예, 이렇게 보이죠. 예, 그러면 안드로이드도 잘 받은 거고. 예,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상호 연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iOS랑 연동하는 코드를 작성할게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윈도우 컴퓨터에서 작성하시는 분들은 뭐 코드 타이핑이 가능하겠습니다만 사실 뭐 Xcode가 없다 보니까 윈도우에 예, 테스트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맥에서 지금 작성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죠. 여기에 보시면은 iOS가 있고 러너가 있고 여기에 appdelegate.swift 파일, 이 파일이에요. 그래서 이 파일을 열어서 여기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만 맥북이다라고 하면 이거를 iOS의 Xcode, 예, Xcode에서 열어서 작성하는 게 좀 편해요. 예, 그래서 여기에 우측 상단에 보면 Open iOS Module in Xcode, 예, 이걸 눌러서, 그래서 저는 이걸 눌러서 Xcode 쪽에서 작성할게요. 예, 눌러봅니다. 자, Xcode 쪽에 예, app delegate switch 파일이 뜬 거고요. 여기서 작성을 하죠. 기본적으로 이 정도 코드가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위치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뭐 저는 이게 이제 뭐 메시지 채널 쪽 테스트다. 예, 글자 크기를 좀 키웠고요. 예, 여기에다가 작성을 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하나 선언해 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채널을 좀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채널을 준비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다가 name, 채널의 이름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다트랑 예, 동일한 문자열이어야 되죠. 그래서 my message channel 예, 이런 정도로 주고요. 자, 이렇게 채널을 좀 준비를 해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채널을 통해서 다트 쪽에 넘어오는 데이터를 받을 준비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채널 점 set message 예, handler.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전달된 문자열이고 두 번째 매개 변수는 reply 할 수 있는 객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예, 바로 reply를 시킬게요. 그래서 reply 뭐 요 정도 문자를 reply 시키는 걸로 하죠. 예, 그 다음에 자기가 받은 다음에 바로 메시지를 날릴 필요는 없지만 테스트 용이성을 위해서, 나중에 날려도 되지만 테스트 용이성을 위해서 다시 메시지를 한번 날려줍니다. send message. 뭐 요 정도 문자를 날릴까요? 예, 그러면 이제 결과값이 넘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결과값을 받기 위해서 예, 결과값 받은 거는 그냥 화면에 찍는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iOS 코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이 이제 플러터죠. 예, 플러터죠. 뭐 우리가 작성한 게 여기도 보이죠. 예, 여기에 와가지고 iOS에서 한번 돌려봐 줘야 되죠. iOS에서. 그래서 iOS 시뮬레이터 예, 지정을 좀 해주면 되겠고요. 다트 코드를 iOS에서 한번 돌려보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예, 실행시켜봅니다.
자, 결과는 이렇게 나왔어요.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는 아직 연동이 안 되죠. 이게 이제 iOS 시뮬레이터죠. 그래서 똑같이 버튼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면 되죠. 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예, 그러면 iOS랑 같이 잘 연동이 됐다. 예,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